이천이십오 년 초 미국 투자이민 투자금 송금을 두고 투자자들은 물론 시중은행까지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동안 이비 파이브 해외 송금은 세무서에서 발급한 해외 이주 예정자 자금출처 확인원을 가지고 외국환은행에서 비교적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올해 이월 기획재정부가 외국환거래 규정을 전격적으로 개정하면서 절차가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당시 정부는 외환거래 투명성 강화와 불법자금 방지를 목적으로 한국은행에서 별도의 증권취득 신고를 받고 송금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한국은행에서는 세부 지침이 없어 신고필증 발급에 소극적이었기에 송금 자체가 어려워졌고 투자자들은 물론 은행권까지 큰 혼란에 빠졌던 것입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복잡한 신고 절차 탓에 송금 시기를 놓치며 불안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기획재정부와 한국은행이 이비 파이브 투자자들의 송금 현실을 심층 검토한 끝에 외국환 거래 규정 제칠 다시 삼십일 조 제일 항 제오 호에 따라 외국의 법령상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 외국 증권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별도의 신고가 필요하지 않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존에 복잡했던 송금 절차는 크게 간소화됐고 이제는 투자자들이 시중은행에서 별도의 신고 필증 없이 바로 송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송금 절차 간소화 과정에서 대한민국 이비 파이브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국민이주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초기에 명확한 규정과 절차가 없던 탓에 시중은행들도 송금 절차를 놓고 혼란을 겪고 있던 상황에서 국민이주가 한국은행을 통해 신고필증을 발급받는 절차와 규정을 투자자들에게 자세히 안내했으며 이번 시중은행으로 송금이 가능해진 과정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 명확한 기준과 절차 마련에 일조했습니다. 특히 투자금 송금 시 반드시 준비해야 하는 해외증권 취득 투자이민 수속 확인서의 경우 은행연합회 외국환전문위원회에서 각 은행의 표준화 자료들을 요청했습니다. 지난 사월 팔일 각 시중은행은 기준을 마련하기 위해 수속 고객이 가장 많은 국민이주의 초안을 요청했고 양식을 만든 국민이주는 은행을 통해 은행연합회에 전달함으로써 모든 은행이 사용할 수 있는 표준 양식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국민이주가 작성한 이 표준 양식으로 투자자들은 안전하고 간편하게 송금 절차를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중은행이 국민이주의 수속 확인서 초안을 요청한 데에는 수속 고객이 가장 많다는 점뿐만 아니라 업계 최초로 국내 사 대 시중은행과 업무 협약이 체결되어 있는 곳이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처럼 시중은행 송금이 가능해지면서 앞으로 투자자들은 해외증권 취득 투자이민 수속확인서, 프로젝트 투자계약서 외 각 은행이 추가로 요청하는 서류만 준비하면 시중은행 창구에서 빠르게 송금을 완료할 수 있게 됩니다. 송금 절차가 간편해졌다고 해도 미국 투자이민 송금에는 여전히 꼼꼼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서류인 프로젝트 투자계약서, 해외증권 취득 투자이민 수속확인서는 물론 각 은행에서 송금에 필요한 세부 서류를 요청할 수 있으니 투자이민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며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제도가 빠르게 변화하는 만큼 투자자들은 송금 전부터 전문가와 함께 세부 준비를 철저히 진행해야 합니다. 국민이주와 같은 전문적인 기업의 도움을 받아 필요한 서류와 절차를 사전에 완벽히 갖추면 불필요한 지연이나 혼란 없이 원활한 송금이 가능합니다.
이제 미국 투자이민 투자금 송금은 더 이상 복잡하지 않습니다. 국민이주와 함께 송금 절차 변화에 잘 대응하면서 성공적인 미국 투자이민을 이루시기 바랍니다.